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백설공주 2탄으로 공부해볼게요. 단어 볼게요. Palace, 궁전. Palace. Take out, 꺼내다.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읽어요. 우리 연음할게요. Take out, 꺼내다. N 앞에 있는 K는 읽지 않죠. Knife, knife, 칼. Begin, began, begun. Begin, 시작하다. Began, 과거형 시작했다. Begun, 시작했었었었었었다. 과거형이 있는데 과거 분사는 왜 있을까요? 과거 분사형은 과거에 일어난 일보다 더 먼저, 더 과거에 일어난 일을 표시해주기 위해서 나타난 형태예요. 그렇게 알아두시고 이따가 읽을 때 한 번 더 볼게요. Cry, 울다. Cry. Please, 제발. Please, 부디. 이거 표현도 하나 기억할게요. 말 끝에 붙어서 뭐뭐 해주실래요? 뭐뭐 좀 해주세요 하고 우리나라의 마치 존댓말처럼 좀 예의를 갖추는 표현이에요. 뭐뭐 좀 해주세요. 여기 뜻 하나 더. Run away. 이거 우리 팝송에서도 했었죠? This is me 할 때. Run away. 도망가다. 붙일게요. Run away. Poor. 가엾은, 가난한, 불쌍한. Poor. 아이고. Return. 돌아오다. Return. 돌아오다. Wild. Wild. 야생의. 여기에 중간에 L 발음이 있을 때는요, 살짝 혀를 앞니 뒤에다가 갖다 대세요. Wild, wild. Wild pig. 멧돼지. 야생돼지. Be pleased. 만족해하다라고 써있는데 즐거운 거예요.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be는 비동사 자리라는 뜻이에요. Am, are, is든 was나 were이든 때에 따라서 앞에 조동사가 있을 때는 be 그대로, 원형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Eat, 먹다. Eat, 과거는 ate. 과거 분사는 eaten. 과거 분사가 어떤 뜻이라고 했죠? 과거보다 더 이전에, 더 과거에 일어난 일을 표현할 때, 아이고, 써준다. 제가 이 영상을 올릴 때 좋은 장비로 하는 게 아니고 핸드폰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꾸 이거를 건드려서요. 흔들렸어요. Palace. 잠깐만요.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읽었죠?
네, Snow White's heart and bring it back to the 그 심장을 어디로? Palace 로 for the queen 이 to see 보여주려고 그 심장을 가지고 왔어요. 어디로? Palace로. 궁전으로. So the hunter took Snow White out into the woods. 그래서 그 헌터가 사냥꾼이 took out 원래는 꺼내던데 Snow White는 사람이잖아요. 사람을 데리고 나왔단 얘기예요. 사람을 꺼낸 게 아니고. Into the woods. 어디로? 숲속으로 데리고 나왔어요. When the hunter took out his knife, 여기선 꺼낸 거겠네요. His knife, 그의 칼을 꺼내서 to kill, 죽이려고. Snow White, 죽이려고. Snow White began to cry and said. Snow White가 began, 시작했어요. 뭐 하기? 울기 시작했어요. Began to cry and said. 말했어요. Say의 과거형이죠. Dear Hunter. 여기서 감정을 이입해야 되는데 어떻게 연기를 할까? 어떻게 연기를 할까요? Dear Hunter, please don't kill me. I will run away into the woods and never go home again. 이거를 본인의 걸로 만들려면은 조금 연기를 해야 되거든요. 저기 사냥꾼 아저씨, 절 제발 죽이지 마세요. 절 제발 죽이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은 안 들어와요. Please don't kill me. Please don't kill me. I will run away. 저 뭐 할 거예요? 도망, 도망, 도망갈 거예요. Run away 할 거예요. 이거 will 대체할 수 있는 거 뭐였죠? 그럴 거야. I'm gonna run away. 대입해 볼 수 있겠죠. 어디로? Into the woods. 저 숲속으로 도망갈게요. 그리고 never, never go home again. 집에 다시 안 갈게요. Never go home again. 제발, please. Because Snow White was so beautiful. 역시 예쁜 여자가 짱인가 봐요. 예쁘니까 the hunter said. 그 사냥꾼이 얘기했어요. Okay. 그래. Run away. 도망가라. Poor girl. 불쌍한 여자야. 허락해줬어요. When the hunter returned to the <laughs> 이거 이렇게 써놨어. 진짜 외모지상주의야. When the hunter returned to return 뭐였어요? 다시 되돌렸어요. 되돌아갔어요. 잠깐만, 제가 이성을 잃었네요. <laughs> 헌터이 되돌아갔어요. To the queen 한테요. He gave her the heart from a wild pig he said he had killed and said it was Snow White's. 돌아가서 그가 줬어요. 그녀에게 그 심장을. 근데 from 누구로부터 온 심장인가 하면 wild pig, 그 멧돼지한테서 꺼낸 심장을 줬는데 봐봐요, 여기. 그가 had killed래요. 자, 아까 과거 분사라고 했어요. 더 전에 일어났던 일을 표시하는 거. 근데 그 과거 분사는 혼자 쓰지 않고요. 여기 have나 had랑 같이 쓰는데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과거형도 killed고 과거 분사형도 killed 똑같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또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똑같이 생겼으니까. 아, 그래서 걔네가 약속을 했죠. 우리 더 이전에 일어난 더 과거는 앞에다가 이걸 같이 쓰자. 그러면 먼저 일어난 일이라고 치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pig를 죽인 게 먼저예요? 아니면 queen한테 되돌아온 게 먼저예요? Queen한테 되돌아왔다도 이것도조차 과거잖아요. 그럼 그 전에 이 pig를 죽여가지고 하트를 꺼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wild pig를 죽인 게 먼저잖아요. 더 과거니까 여기다 had killed를 쓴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는 걸로. And said it was Snow White. 그리고 말했어요. 그것은 누구 거라고? Snow White의 것이라고 얘기했어요. The queen has very pleased. 여기 나왔죠. Was pleased. 아까 be pleased였는데 비동사를 was로 쓴 거예요. 과거니까. 아주 만족스러워서 즐거워했다. And 그리고 ate the heart. 굉장히 잔인한 여자네요. Which she thought. 이 which가 나오면요. 당황하지 말고 그 앞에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굳이 이거를 문법적 용어는 다음 설명하도록 할게요. 계속적 용법인데 네, 다음에 할게요. 그거를 먹었어요, 심장을. 자, she thought, 그녀가 생각했을 때 thought는 think의 과거예요. Was Snow White. 그녀가 뭐라고 생각했던 하트를 먹었냐면 Snow White 거라고 생각했던 하트를 먹어버렸습니다. 네, 다음 단어. 좀 적은 듯 하네요. Let. 허용하다라고 돼 있어. 이거는 다행히 과거랑 과거분사 형태가 똑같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구별이 안 되는겨. 해석을 해보거나 앞에 had가 붙었냐, has가 붙었냐 뭐 이런 걸로 구별을 할 수밖에 없는 거. 이렇게 동일한 형태가 있기 때문에 생긴 게 let 아무튼 허용하다인데 하게 해주는 거예요.
I will let you go. 보내줄게. 너가 가는 걸 허락해줄게. 이런 거예요. 우리 성형 그 프로그램 중에 let me in이 있잖아요. 그게 무슨 뜻일까요? Let me in. Let me in. 허용하다잖아요, 얘가. 누구한테 허용을 해요? 나에게. 뭐 하도록? 들어가게끔. 날 좀 들여보내줘. 그럼 이건 뭘까요? Let me go. 날 좀 뭐 해줘? 뭐 하게 해줘? 가게 해줘. 나 좀 보내줘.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Cottage, 시골집. Cottage. 시골 가면 막 조그마한 오두막 같은 거 있죠? 그런 걸 cottage라 그래요. 창고 같이 생긴 조그만한 거. Go inside. 안으로 들어가다. Go inside. 근데 붙이죠, 되게. Go inside. Go inside. Hungry. Hungry. 여기 액센트가 있는 거는 항상 주시해서 봐주셔야 돼요. Tired, tired. So, 그래서 지쳤다. Tired. 피곤함도 되고. Fall asleep, fall asleep. 붙여요. Fall asleep. 잠이 들었다. Tiny, 작은. 근데 small도 작은인데 tiny는 엄청 조그만한 거예요. 쬐끄만 이런 의미예요. Tiny. Return. 또 왔어. 돌아오다. 반갑죠? Return. Dwarf. Dwarf. 난장이. Midget이라는 단어도 있긴 하지만 이거 동화에서 많이 나와요. Dwarf. Work. 일하다. Work. 일하다. Enter. Enter. 여기 좀 찍혀있죠. 액센트 하라고. Enter. 들어가다. After the hunter let Snow White go, Snow White ran as fast as she could through the woods. After the hunter let Snow White go. 그 헌터가 let Snow White go 보내주고 나서 after 어떻게 한 뒤에 Snow White ran 달렸어요. As fast as, as fast as 다 붙여버려요. As fast as she could. 뭐뭐 하는 한 빨리예요. She could. 그녀가 할 수 있는 한 fast 빠르게. Through the woods 빠져나갔어요. 숲속을 통과해서.
Then, 그리고 나서 she saw a little cottage. 그녀는 봤어요. 아주 작은 cottage, 오두막 같은 걸. And went inside. Go의 과거가 went예요. 갔었다가 되겠죠. 들어갔다. Everything in the little cottage was small. 뭐는 작았대요. Everything. 모든 게 작았대요. 근데 그 모든 건 in the little cottage에 있었는데 다 작았대요. Snow White was very hungry. Snow White 너무 배가 고팠어요. 그리고 and tired. 지쳤어요. So she ate some food which was on the table. 그래서 그냥 먹어버렸어요. Some food. 음식을. 근데 which가 또 나왔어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 which는 뭘 얘기해 준다고 했죠? 바로 앞에 거. 그러니까 food. 그것은 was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있었다. 관계대명사 설명 드릴게요. 다음에. Then she fell asleep on one of the seven tiny beds. 그리고 나서 먹고 나서 she fell asleep. 잠들었어요. 어디에서 잠들었어요? On one of the seven tiny beds. 한 개. 근데 뭐들 중에서 한 개냐면 조그만한 침대 7개 중에 한 개 위에서 잠들었어요. On one of the seven tiny beds.